오늘 말씀 제목은요, 오늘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이라고 이렇게 잡은 것은 오늘 말씀의 그 4절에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신약에요 세 군데에서도 인용이 됩니다. 로마서 1장 17절, 갈라디아서 3장 11절, 히브리서 10장 38절에도 인용이 되기 때문에 이 구절이 참 유명한 구절인데 이게 하박국서에서 나오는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믿음의 경주를 합니다. 2절 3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박국이요, 어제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뜻과 방식이 이해가 안 돼서 하나님 저렇게 끔찍한 바벨론을 통해서 일하신다고요, 심판하신다고요 라고 했지만 2장 1절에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서겠다고 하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잖아요. 그 하나님의 응답이 오늘 말씀에 보면 나오는데요. 바벨론에 대한 부분도 나오는데요. 네, 근데 그것을 바벨론은 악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의인과 이 악인 이렇게 둘로 나눠져서 볼 수가 있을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 2절에 보니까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라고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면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그것은 바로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인데 그것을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겨야 합니다. 우리가 이 판에 새긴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전 두 가지로 생각해 봤거든요. 하나는 큐티 묵상을 적는 겁니다. 예. 우리 교회도 언젠가는 그 나눔을 다 올리게 될 날이 오기를 소망합니다. 귀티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뭐 귀로만 듣는 큐티를 귀티라고 하는데, 여러분 근데 사실 귀로 들어서는요, 네, 물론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을 수 있겠지만 직접 우리가 묵상을 적는 것만이 나의 것이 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판에 명백히 새겨야 된다라는 것은 우리들에게는 네, 이렇게 묵상을 적어야 된다라는 의미도 될 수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 의미는요, 이 판에다가 새기는 거, 고린도후서 3장 2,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썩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예, 여기 나와 있는 육의 마음판에 쓴 거, 이게 바로 판에 새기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뭐냐면 이 말씀을 나의 마음판에 새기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아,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했지? 라고 물으며 네, 말씀에서 답을 찾는 거, 그게 마음판에 새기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말씀을 판에 새기되 제게 좀 은혜가 됐던 건 뭐냐면요, 2절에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게 조금 우리나라 말 번역이 잘못됐거든요. 원어로 보면 어떤 의미가 있냐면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가 아니라 이것은요, 그것을 읽는 자가 달릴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말씀을 읽는 자가 달리게 될 거래요. 저는 이걸 믿음의 경주로 봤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읽는 자만이 믿음의 경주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신앙이 정체될까요? 그 이유는요, 말씀을 읽지 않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성경을 읽는 것을 멈추는 순간부터, 큐티하는 것을 멈추는 순간부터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멈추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읽는 자만이 달릴 수 있다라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기에 믿음의 경주는 말씀의 경주라고 할 수가 있어요. 또한 이 달린다라는 거, 우리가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기쁜 소식, 즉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구원을 위해 손과 발이 가는 적용으로 이어지는 것도 또 이렇게 달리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3절에 보면요, 이 묵시는, 이 말씀은요, 정한 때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즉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때는 반드시 온다라는 거겠죠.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보자면요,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다면, 하나님이 그 어려운 상황 그대로 지금 내버려 두시는 것 같다고 느낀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라고 보면 나와 있거든요. 결코 거짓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실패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거예요. 이 종말이라는 개념을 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가 생각하는 종말은 뭡니까? 지금까지 이단들이 했던 모습은 뭐냐면, 이제 뭐 주님이 언제 오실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건 뭐 그냥 다 팔고 없애버리고 뭐 다 그런 식이었잖아요. 근데 종말 신앙을 갖는다라는 것은 하박국서에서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건 뭐냐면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오늘 말씀으로 사는 거, 그게 종말 신앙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뭐 문화가 어떻게 바뀌든 환경이 어떻게 바뀌든 사람들이 어떻게 바뀌어가든 거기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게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그게 바로 종말 신앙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네, 여기 4절 5절을 이어서 보면요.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여기서 말하는 그는 바벨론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우리들에게는 악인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믿음으로 살지 않는 자들은 어떠하냐? 여기 보니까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는데, 이 믿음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로마서 말씀에 의하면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라고 하기 때문에 결국 의인은 말씀으로 사는 자겠죠. 반대로 악인은 어떻습니까? 교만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김남국 목사님이 쓰신 기다려라 반드시 응하리라는 책에요, 한 자매가요, 젊었을 때 여러 선교지로 나가 현지 선교사를 도우며 선교에 힘썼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혼기를 놓치는 바람에 뒤늦게 신학 공부를 하고 사역자의 길에 들어섰는데 집안에 문제가 생기고 우울증이 오자 결국은 그 자매가 자살하고 맙니다. 근데 생전에요, 이 자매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자신이 젊었을 때 하나님을 위해 인생을 드리고 하나님을 위해 선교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달려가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해준 게 뭐냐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목사님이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선교를 하는 청년들은 한 번쯤 자신을 돌아봐야 할 필요가 있어. 자신이 진정 하나님을 위해 삶을 드리는 것인지 아니면 선교 여행과 선교를 빙자해서 현실에서 도피하는 것인지 말이야 라고 하면서 그 자매가 진정으로 선교했다면 자신의 젊은 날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그 자체를 복으로 여겼을 거라고 합니다. 자신이 높아지고자 하고 인정받고자 싶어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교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악인의 마음은 교만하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또한 악인은요, 그 속에서 4절에 보니까 정직하지 못한대요. 이거는 겉과 속이 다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5절에 악인은 술을 즐긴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술에 취해서 뭐 다른 이들을 부당하게 행하게 만들고, 그만둘 줄 모르고 계속 이 술을 찾는. 근데 이 술이라는 단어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술로 나오지만 그 쿰란에서 발견된 하박국 본문에는 재물이 쓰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악인은 술 또는 재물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죠. 또 악인들이요, 욕심이 얼마나 많냐? 여기 5절에 보니까요, 스올처럼 자기 욕심을 넓힌다라는 것이에요. 악인은요, 만족할 줄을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끊임없이 자기의 욕심을 확장하고 확장하고 확장시키다 예, 보니까 그 끝은 바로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요, 말씀이 깨달아지는 의인으로 살면 어떻게 될까요? 욕심이 가지치기 돼서 축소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근데 악인은 끊임없는 욕심이죠. 그러다 보니까 예, 뭐 집을 사면 더 좋은 집을 추구하고 차를 사면 더 좋은 차를 사고, 예, 이렇게 사모하는 욕심이 끊임없이 넓혀지는 자들이 악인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말씀이 깊이 깨달아져서 구원을 위한 손과 발이 가는 적용으로 이어진 적이 있습니까? 이건 아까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에 대한 그 원어적인 의미인 것이죠. 두 번째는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악인의 특징 중에 나에게 해당되는 부분은 없습니까? 네, 교만한 거, 정직하지 못한 거, 술을 즐김 또는 재물을 즐김이겠죠. 끝없는 욕심, 예, 이 중에 나에게 해당되는 부분이 있지는 않은가 돌아봐야 합니다. 두 번째로요, 악인은 화를 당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좀 잘려 있기는 하잖아요. 이게 하박국 2장 전부가 아닌데 사실 6가지 화가 나와 있어요. 이제 악인들, 바벨론이 당하게 될 6가지 화, 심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6절에 보면요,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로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 이렇게 남의 것을 빼앗은 자에게 화가 있다고 합니다. 바벨론에게요 별명이 있대요. 그 별명이 뭐냐? 6절에 보면요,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이게 바벨론의 별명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별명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안디옥 교회가요, 사도행전에 보면요 별명이 있었습니다. 그 별명은요 세상 사람들이 지어준 별명인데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을 안디옥 교회는 그런 별명을 가졌어요. 왜 그러냐? 유대인과 헬라인이, 이방인이 하나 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와, 저 사람들은 하는 행동과 말이 예수님 닮았구나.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을 가졌는데 여기 바벨론의 별명은 뭡니까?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가 그의 별명이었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바벨론의 최후가요, 7절 8절에 이 악인의 최후가 나옵니다. 너를 억누르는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바벨론이요, 지금 자기 잘난 멋에 살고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요, 반전의 날이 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있어요. 7절에 억누르던 자들이 일어나고 괴롭힌 자들이 깨어난다라는 것은 이들이 이 약소국을 점령하였잖아요. 그 약소국들이 다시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7절을 가지고 약자들의 노래라고 그렇게 붙인 내용도 있더라고요. 정말 이렇게 바벨론이 반격당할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왜 그렇겠습니까? 이들이 얻은 소유는요, 남들을 괴롭히고 빼앗았기 때문에 심판을 불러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바벨론이 이렇게 심판을 당하는 것은 뭘 말해주겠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다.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거죠. 하박국이 서두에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님, 하박국 1장에서 남유다를 왜 내버려 두십니까? 근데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는 거죠. 남유다뿐 아니라 바벨론도 내 손 아래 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겠죠. 오늘은 두 번째 화까지만 딱 본문에 나오거든요. 이 두 번째 화는 9절부터 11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보게 되어지면요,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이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가 화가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여기 보니까 이 부당한 이익을 왜 취하냐면요, 재앙을 피하기 위함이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요, 막 이렇게 보면요, 높은 곳에 둥지를 마련해서 재앙을 미치지 못하게 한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이들의 생각이 뭐냐? 더 많은 재물이 있으면 재앙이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돈만 있으면 모든 문제 해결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요, 이 사람들이 돈을 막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요, 막 돈을 막 이렇게 모으고 뭐 높은 데 깃들이고 하는 이유가 뭐냐? 여기 보면 나와 있잖아요. 자기 집을 위하여 그렇게 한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렇게 재물에 집착하는 거 자기 가족 때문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여러분, 이것은 부모들에게 좀 해당될 수 있는 부분으로 보자면 이런 부분이 될 수 있겠죠. 그건 뭐냐면, 자녀에게 우리가 신앙이 아니라 돈을 물려주려고 하고 있지 않는가, 이런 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돈을 물려줬을 때 어떻게 되는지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잖아요. 부모는 죽을 때까지 돈을 쥐고 있다가 줘야 된다는 말이 왜 나오겠습니까? 자녀 믿고 돈 미리 줬다가 결국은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는지 많이 들어봤을 것이죠. 또 이것은 그런 부분으로도 해당될 수 있어요. 뭐냐면 나의 자녀를 돈으로만 키우고 있지 않는가라는 거겠죠.
이 속썩이는 자녀들이요, 문제가 일으킬 때가 있어요. 그런데요, 돈으로 해결해 주잖아요. 그러면 문제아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아셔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재앙을 피하려고 이렇게 바벨론이 또는 악인이 재물을 모았지만 결국엔 어떻게 되냐? 11절에 보면 나와 있어요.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 돌들 또 들보, 나무로 만들어진 들보가요, 증인이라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이들이 막 집을 짓고 성을 짓고 그랬거든요. 이 부당한 이익은 나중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될 거라는 것이에요. 즉 악인의 숨겨진 죄들은요, 반드시 드러나고 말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죄는 드러나는 게 축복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드러남으로써 회피하지 말고 회개하셔야 됩니다. 묵상 간증에 보면요, 이 부분이 나와 있어요. 그런 거 묻지 마에 보면요, 이분은 가난한 집에서 이제 태어나서 자랐기 때문에 어렵다가 이제 전공의가 됩니다. 의사가 되니까 월급을 받게 되니 이제 가난에 눌려있던 막 자아가 살아나기 시작했다고 해요. 막 비싼 술 마시죠. 나중에는 두 집 살림까지 차렸다고 합니다. 두 집 살림 하려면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져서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하게 되고, 이제 거래 한도가 차갈수록 예민해져서 아내와 아이들에게 막 혈기를 부렸다고 해요. 어느 날은요, 아내가 그 카드랑 통장 거래 내역 좀 보자라고 하자 화가 나서 식탁 위에 음식을 팔로 쓸어내리는 강포를 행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내연녀와 함께 있는 현장이 아내에게 발각돼 수치를 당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아내가요, 이후에 이혼당하지 않는 조건으로 예배와 부부 소그룹 모임에 나오라고 해서 참석하게 되어지는데 그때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완악한 자신을 완전히 멸하지 않으시고 돌이켜 살게 하고자 수치의 사건을 허락하신 주님의 사랑을 깨달았다라는 고백이 나와 있습니다. 11절 말씀처럼요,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한다라는 거, 여러분 이렇게 드러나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저는 이게 좀 그런 의미로 다가오더라고요. 이 담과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예, 우리의 죄를 가장 잘 드러내주는 존재들이 누구가 있겠습니까? 가족들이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자녀가 속썩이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때 이게 나의 어떤 부분을 하나님이 지금 드러내시기 원하는 것인가에 대한 초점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랬을 때 정말 내 죄를 보라고 수고해주는 가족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의 모습을 통해 내가 회개하게 되어진다면 그게 진정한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내 안전과 성공을 보장받고자 하나님 없이 내 꾀를 가지고 음모를 꾸미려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요, 나의 완악함을 깨뜨리시기 위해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신 수치의 사건은 무엇입니까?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판에 명백히 새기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무엇으로 채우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정말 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갈 때에 그것이 우리를 달려가게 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깊이 묵상이 되어서 손과 발이 가는 적용으로 구원을 위한 수고로 이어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정말 악인은 끊임없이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자신을 세상 것으로 채워간다면 만족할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또한 자녀들에게 오늘 말씀해 보니까 부를 물려주려고 하지 말고 돈으로 키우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해주고 있사오니, 하나님 정말 그렇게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라는 것이 깨달아져서 하나님께로 유턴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수치가 되는 사건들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돌이키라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건임을 기억함으로써 회피가 아니라 회개함으로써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